2009년 1월의 마지막 날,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섰던 이들이 있다. 그들은 어렵게 그날의 기억을 떠올렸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쉬면서 작업을 했죠. 그럴 때는 힘든 줄도 몰라요. 부지런히 손발을 놀려 고기를 분류하고 쌓느라고 모두 정신들이 없었죠. 그런데
안전이요? 지금 고기가 갑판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그런 거 신경 쓸 새가 어딨어요. 뭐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만.
과연 그들은 무슨 일을 겪은 걸까? 평범했던 일상이 끔찍한 경험으로 돌변했던 그날. 바로 그날의 이야기다.
우리가 매일 행하는 행동의 40%는 이성적 판단이 아닌 습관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이 별것 아닌 습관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운명을 결정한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오늘의 사건 중심에 있는 어선 A호의 운명도 어떤 습관으로 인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먼저 어선 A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90년 건조 진수된 어선 A호는 연속 최대 출력 955kW의 디젤 기관 한 기를 장착한 쌍끌이 대형 기선 이 저인망 어선으로 총 톤수는 123톤, 길이는 33.96m, 너비 6.45, 깊이 3m 규모의 어선인데요. 상갑판 하부는 선수로부터 여러 개의 어창, 기관실 순서로 구획되어 있고, 상갑판 상부는 선수의 갑판 창고, 선미부에 선원 거주구역과 조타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어선 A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한 걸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선 A호 사건의 전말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2009년 1월 30일 이른 새벽 전라남도 거문도항. 쌍끌이 어선단의 속성대로 해상에서 장기간 조업을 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이 어선단의 종선인 어선 A호는 주선인 어선 B호와 한 조를 이루어 새벽에 거문도항을 출항한다. 이들은 하백도 동쪽에서 조업을 한 후 부산 남항에 기항할 예정이었다.
어군 탐지를 해보니 감이 좋았지. 그래 정신없이 고기를 잡고 보니 한 28톤 1200에서 300상자쯤 잡았지. 그땐 정말 신이 났었죠.
선장과 선원들은 조업 후 선별한 어획물 일부를 갑판 양쪽에 길게 쌓아놓았다. 미처 선별하지 못한 고기상자도 상갑판 위에 늘어놓은 상태였다. 엄청난 양의 어획물을 어창에 넣지 않고 모두 갑판에 놓아둔 상태라 무게중심이 높아지고 쉽게 중심이 무너질 우려가 있었지만 다들 일에 열중하느라 이 문제를 신경 쓰는 사람은 없었다.
아, 어창에 넣어두는 게 맞죠. 하지만 보통 작업할 때 그럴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갑판에 쌓아놓고 작업을 했죠.
작업은 고되지 사람은 부족하지. 어쩌겠어. 사람이 많다면야 쌓아둔 사람 따로 분리하는 사람 따로 두겠지만.
어획물을 어창에 적재하지 않아 배의 무게중심이 높아지고 선체가 기울어지자 갑판에 쌓아둔 어획물이 무너지면서 배는 더욱 기울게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위기였다. 그리고 기상악화가 맞물리면서 이들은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된다.
내가 배 탄 지 30년이라 늘 하던 대로 한 거지. 기관실 출입문도 늘 열어뒀고 급할 때 잡은 고기도 갑판에 놔뒀는데 그래도 사고 한 번 없었는데.
우현 전방에서 갑자기 큰 파도가 덮쳤다. 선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지자 갑판의 어획물 상자들이 순식간에 좌현 쪽으로 쏠리게 된다. 선장 김 씨는 선체를 복원하기 위해 경사현측으로 대각도 전타를 하는데,
배가 기운 쪽으로 선회를 하면 배를 올바로 잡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좌현으로 급하게 선회를 했죠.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어선 A호는 전타한 쪽으로 경사가 가중되면서 결국 경사 한계를 넘어서 복원력을 잃고 전복되었다. 갑작스런 사고로 선원 7명은 주선 B호에 의해 구조되었지만 4명은 끝내 실종되었다. 전복된 선체는 곧 가라앉기 시작하여 완전히 침몰했다.
설마가 사람 잡은 거죠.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어선 A호 전복 사건은 어획물을 어창에 싣지 않고 갑판 위에 적재함으로써 무게중심이 높아진 것과 어획물이 한쪽으로 쏠려 선박이 경사된 것이 직접적 원인이다.
더불어 이 사고의 부수적 원인으로 선장의 부적절한 조선을 꼽을 수 있다.
경사된 쪽으로 선회를 하게 되면 초기에는 경사된 내방 쪽으로 경사되었다가 원심력에 의해서 다시 외방 쪽으로 경사를 복원하기 때문에 선박이 정상 상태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동 적재물이 있을 경우에는 내방 경사가 심화돼서 곧바로 전복이 될 수 있으므로 항해 중에는 이 점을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어선 A호의 불행한 결말을 지켜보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이 습관은 처음에는 거미줄 같다가 나중에는 쇠사슬처럼 된다는 스페인 속담을 떠올려봤습니다. 아무래도 나쁜 습관은 빨리 고치는 게 좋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